뿌붕 뿌붕
뿌붕 뿌붕. 자, 받으세요, 낚싯대.
<laughs>
<gasps> 바로 낚시한다.
근데 이거 포켓몬 전용 낚싯대 있지 않아요?
몰라, 이거 그냥 얻어가지고. 아니다, 있다. 낡은 낚싯대, 좋은 낚싯대 이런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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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야, 그거.
아, 몬스터볼을 낚싯대 만들 때 마지막에 쉬라고 그렇게 하면 된다.
응. 아하.
어쨌든 픽셀몬 포켓몬 모드 야생 3일차고요. 뭐야, 뭐 버렸어?
그냥 쓰레기요.
비 그쳤다. 일단은 댓글을 보니까 그 키우미 집을 발견하면 거기 뭐야 이 치코리타!
응. 응. 치코치코.
잘 가라 뿌코리타!
응?
그래서 어쨌든 키우미 집에 템을 다 캐버린 다음에 도로 거기 팔면은 돈 많이 번대. 약간 도적들의 팁을 얻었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왜요?
저의 포켓몬들이 다 쓰러졌어요. 파라코 빼고.
아!
빨리, 빨리 치료기가 필요해요. 빨리 치료기가 필요해요.
치료기를 결국에는 섬세한 손길을 얻어가지고 해야 되긴 한데.
맞아요, 맞아요. 스라크다. NPC 마을 찾으러 가야지.
와, 뭐야, 갑자기 포켓몬 수십 마리가 전투가 끝나니까 뭔데 이거.
둥둥뚜둥뚜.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뭐야, 누가 금부추를 버렸어. 설마 뿌언가.
네, 저예요. 전 이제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거든요.
어? 왜요?
얼어붙는 그거거든요.
뭐야?
그래서 물 위를 걸어 다니면서 대륙을 막 건너고 있어요.
나도
변환.
은근 태사기분들이 달달구리를 좋아했다.
달달구리?
내가 그 편지를 줬더니 그걸 좋아했다. 뭐요?
<laughs> 맞잖아. 우리 태사자분들은 달달한 거 좋아한다니까, 태경.
그 부츠 어디서 얻었어?
이거 럭키블록에서
부럽구만. 뭐야 이렇게 불러.
캐세요.
어? 저기 아이템이 그냥 왜 뿅 있지? 뭐지? 아, 저거 그거다! 그 레이드 굴.
아.
레이드 한번 해볼까? 아, 얘 안 좋은 거 그건 거 타타룬인가 걔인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어떻게 하지? 우클릭? 우클릭이다. 자, 와주세요!
오케이. 했어.
시작! 나 빨리 호흡 버프! 이렇게 두 개, 휴.
휴.
타타륜.
근데 그거 나 한 마리 빼고 다 태경이 포켓몬 아니?
뭐요? 아, 파라코 뭐야! 레벨 쪼렙!
우리 애 지금 다 아파요.
<laughs>
아! 죽었다 와요.
아, 누나 때문에 얘 피흡했잖아.
근데 제가 내 포켓몬을 콕 집어서 피흡한 건데 어떡해요.
응원의 함성이 주위에 울려 퍼졌다.
와, 화이팅!
응원하세요.
화이팅!
아, 오, 버텼다. 그래, 암펠리스.
화이팅! 화이팅!
어?
다시 들어가기.
튕겨가지고 끝났어, 레이드가.
아, 진짜?
어, 저 뭐야?
뭐요?
이상한 건축물이?
아, 저거 그거야. 되게.
가자, 가자. 맞다, 이거 받아.
어? 고마워, 태경.
<laughs> 뭐야?
일로와, 이쪽이야. 왜? 내가 염료로 만들어주길 바랬어? <laughs> 가자구. 이것도 전설의 포켓몬 나오게 하는 신전 중 하나일걸?
오호.
이게? 여기 신전이 개인 걸로 아는데? 그 포켓몬의 신?
아르세우스?
어. 트로피 안 캐질 텐데? 그 트로피 안에다가 그걸 넣는 거야. 그 속성별로 막 그 있잖아. 아르세우스한테 무슨 뭐 아이템 딱 끼면 그 속성으로 바뀌고 막 하잖아.
넹.
그거를 끼는 걸 거야, 저기다가.
그렇군요.
다시 갑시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피라미드다.
어?
어, NPC 마을이다.
피라미드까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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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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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 캐세요.
완전 잘 캐는 중.
저는 마을로 갈게요.
에?
<laughs>
오는 거 아니었어요? 오! 바위주얼! 다이아몬드.
굿굿. 템칸이 부족해. 너무 털었어.
맞아.
약간 가방 모드 같은 거를 깔아야 되나?
아니면 셜커 상자를 얻으면 좋지.
아유.
오케이, 다 털었다.
누나 이거 받아.
어? 어, 뭐야? 아.
여기가 키우미 집인가? 그러네.
어.
이건가? 이거를 캐. 그러면은 이거를 팔아. 오케이, 1,000원. 왜 그러세요? 뭘 보세요? 양쪽에 <laughs> 그거 들고 뭐 하세요? 도망쳐!
어, 보스다.
얘 좀 귀여운 그 여우 갠데? 와, 바지 해가 레전드 나와버렸어.
오!
잠깐만, 뭐가 반짝이는데 저기?
특별한! 뭐? 어디?
내 주변에, 나 지금 배틀 중이라 안 보이는데 내 주변에 뭐가 반짝이어. 봐봐.
어, 태경한테 가봐야 되겠다.
아, 저 보스라서 그렇구나.
찡.
와, 보스 전설의 트레이너는 1575 나오나봐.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
아, 애들이 자꾸 싸움 걸어요.
어! 여기 간호순 아저씨야.
아, 대머리 아저씨?
어. 우리 애들이 아파요. 치료해주세요.
휴, 드디어 레벨업.
감사합니다.
태경!
넹.
받아!
오, 와, 아니 진짜 부자야. 이거 도적 쁘허, 도굴금 부어야.
하하하. 고대 물건이 엄청 비싸다고?
그 또 울트라비스트 또 나왔네.
어, 울비 또 떴어.
은근 잘 떠.
안돼! 나 지금까지 학습장치 사용 안 하고 있었어.
아, 뭐야? 한번 키면 계속 켜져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튕기면 다시 켜야 돼.
그래? 왜 그러지? 나는 안 그러던데? 뭐세요? 키보드 소리가 다 들려요?
<laughs> 그런 이유가 있어요.
설마 뭔가 얻었나? 허허.
이따가 봐, 태경.
와!
오! 파라코의 모습이!
오?
띵띵 뚱땅뚱. 예! 파크로!
축하해요.
감사해요.
럭키블럭 파밍 해야지.
이거지, 이거지. 낮이 되니까 바로 얼음 다 녹아버리네.
와, 금세트 완성.
쭈깡!
빅민이다.
너구리?
아니, 맛보돈.
아,
맛보돈을 볼 때마다 맨날 빅민이다 해가지고 생각이 나는구만.
맞아, 맞아. 그랬지, 그랬지.
락블래스트! 와, 애들이, 아니, 보스가 레벨이 높다고 세지가 않네. 레벨만 높아.
어? 난파선인가? 어, 난파선인 것 같은데 또?
왜 이렇게 발견을 잘하세요?
헤헤헤헤. 바다로만 댕기니까요.
뭐야, 누가 여기 럭키 소드랑 사과 20개랑 이런 거 버려놨어.
저요, 저요!
아니, 뿌어의 흔적 뭔데 여기?
예?
일단은 우리가 정착지를 구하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lucky block farming을 하는 게 나아 보인다.
맞아요.
라라라. 아, 피존까지 진화시키고 싶은데.
어! 난파선! 난파선!
저 난리 났구만.
어! 마을! 마을! NPC 마을!
저 뿌도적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안녕하세요. 저기 진짜 마을 있네?
안녕하세요. 어. 아, 없어, 없어. 고대 없어.
뭐야, 로켓단. 로켓단이 쳐다보고 있어, 저기서.
아, 태경! 태경, 어딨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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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자.
아! <laughs>
<laughs> 난 답변했다. 만족스러운 답변이 되었니?
몰라요. 나 로켓단이랑 싸워야지.
그냥 퀘스트 뭐 주뱃을 달라고 하는 거네?
나 다시 8만원 됐어.
와, 왜 이렇게 부자야 진짜. 저렇게 계속 유적을 털어야 되는 건가?
오! 럭셔리볼 파네 여기?
오, 여기 럭키블럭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킥볼은 안 파나?
뿔이 좋긴 한데 그냥 바로 던져서.
진짜 킥볼이 사기인데. 아, 진짜 셜커 상자 엄청 마려운데?
이게 자꾸 나오네. 이거 받아.
응? 어, 세 번째 편지. 아. 기대했는데.
<laughs>
또 바보라고 해?
라라라.
아니야, 나 바보 맞아.
오? 설마?
너밖에 모르는 바보. <laughs>
일단 저한테 오세요.
태경은 어딨지?
어라, 피존의 모습이 드디어.
어, 진짜?
와!
피존2?
핑크 피존2
핑크 피존2.
탄다, 탄다. 하지만 내가 타면 쁘허가 튕긴다.
아!
오!
근데 내가 왜 튕기지?
오! 이거를 고치지 못한다면 탈 수가 없네.
원인을 발견했다.
아! 떨어져요. 아!
어? 태경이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포켓몬을 타면 튕기네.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못 고치면은 버전을 좀 낮춰야 될 수도 있다. 1.16점 버전으로.
안 돼.
근데 어차피 근데 컨텐츠는 똑같긴 할 거야.
그렇긴 하지.
그래서 아무튼 그 뭐예요, 잡은 거.
일단요, 진한 나의 파크로우.
오,
멋있지, 파크로우도. 자, 그리고 보여줄게.
피존투 땅바닥에 딱 있네. 어?
맨달핀! 짜잔!
뭐야?
얘 그리고 막 폼 같은 것도 있었는데?
맞아. 폼진화 하는 애도 있어.
응응응응.
와, 아무튼 귀여운 애 잡았네요.
귀여워서 잡았어요, 맨달핀.
그러니까 어쨌든 3일차까지 했는데, 아, 이게 만약에 여기 버전이 계속 튕기면은 좀 낮춰서 하고 약간 그런 거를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일차는 마무리. 그럼 안녕.
안녕!